자, 이제 우리는 5번부터 다 들어갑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것은 is I don't know blank to do now. 나는 지금 삐릭 알지 못해. 라고 하니까 B가 You have to finish your homework. 야, 너 네 숙제를 끝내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행동에 대한 내용 아니니? 그럼 뭘 모르겠어, 얘가?
뭘 할지.
뭘 할지. 그치? 그래서 what to do now. 정답은 3번. 이렇게 의문사와 to부정사가 함께 있는 것도 명사적 용법이었어요. 알겠네?
네.
자, 6번 풀이하면서 계속 볼게. 빈칸에 들어갈 단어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I'm studying Chinese. 나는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Isn't blank difficult. 일단 difficult라는 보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it이 들어갈 거예요. Isn't it difficult? 그럼 it이 무슨 주어가 되는 거야? 아무런 뜻이 없어. 가 주어가 되겠지.
가주어.
그치? 그럼 뒤에 당연히 두 번째 빈칸에는 진주어가 들어가니까 to부정사가 들어가겠죠.
진.
답은 to run. 이해하니?
네.
자, 7번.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단어가 나머지와 다른 하나는, 자, 의미상의 주어 문제인데 칠판 보자. 자, to부정사도 얘들아, to부정사도 동사의 개수에는 안 들어가지만 동사의 성질은 갖고 있어. 그럼 모든 동사는 그 앞에 뭘 두려는 성질이 있을까? 모든 동사는 그 앞에 주어를 두려는 성질을 갖고 있지. 알겠니?
네.
그래서 이 to부정사마저도 동사의 성격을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 그 앞에 주어를 쓰려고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주어를 뭐라고 하냐면 그 주어를 의미상의 주어라 그래요.
의미상. 의미상.
왜? 이미 영어에는 진짜 주어가 있기 때문에 너는 의미만 주어야 라는 말을 쓴 거야. 우리 주어라는 건 뭘로 해석해? 은, 는, 이가.
의미가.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죠. 초등학교 국어 시간에 배우잖아. 은는이가.
네.
그죠? 혹시 있을 수도 있어. 은는이가 뭔지. 그지?
맞아요.
야, 이놈아!
저 중학교 1학년 때 봤거든요.
너 논술도 다니잖아.
네.
논술에서 주어 배우잖아, 은는이가.
저 알고 있는데요.
알고 있었다고?
1학년 때 까먹었어요.
나 도대체 모른다고 그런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자, 아무튼. 그래서 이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동명사를 배웠지. 동명사를 지난주 배워서 이 동명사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주로 쓴다 그랬어. 그런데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보통은 대부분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지만 이렇게 of를 쓰는 경우가 있어. 언제 of를 쓴다 그랬지?
상태.
앞에 형용사가 사람의 성질이나 상태를 얘기할 때, 그치? 성질이나 성격, 상태를 얘기할 때 그때는 of를 써. 그럼 봐. 첫 번째, important이야. 사람 성격과 관련 없지? 얘는 for.
네.
저거는 for. Nice는 여기서 친절하냐? 그럼 사람 성격과 관련 있지?
어?
Of.
그 다음 it's too heavy. Too heavy랑 사람 성격 상관없잖아, 그치?
네.
For me to carry. 그 다음에 hard 역시 사람 성격과 상관없습니다. 5번에 easy 역시 다 for. 정답은 2번.
2번.
2 번만 의미상의 주어 of가 필요하죠.
2번.
이해했습니까?
네.
네.
자, 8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I don't know. Blank. Play the game. 야, 나 게임하는 건 모르겠어. 라니까. Can you tell me the rule and play together? 야, 나한테 룰 좀 알려주고 함께 할래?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얘는 뭘 모르는 거야?
방법.
게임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지. 그죠? 방법이 영어 뭐였어? How to. 그치? 그래서 I don't know how to play the game. 칠판 보자. 거기 how to play하고 들어갈 텐데 경기하는 방법. 우리가 일전에 배웠지만 이렇게 의문사 to부정사에서 to는 그 문장의 행위자 주어와 should로 바꿔놓을 수 있다 그랬어요. 그치? 여기 지금 I였거든. I don't know. 그치? 어떻게 바꿨어야 돼? 바꿨으면 how 그리고 내가 할 거잖아.
어, I,
그치? 내가 할 거니까 I should 그 뒤에는 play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지.
should,
그치? 이걸 정리해 놓자. 그쪽에 정리해놔. 다 적었습니까? 자, 됐으면은 이제 9번으로 가서 자, 조금 서둘러서 할게. it과 쓰임이 같은 것은 여러분들은 거기 to get에 네모한다.
가주어.
자, 이렇게 it이 to 부정사와 함께 있다는 얘기는 가주어 진주어라는 얘기야, 그치? 보통. 그러면 그와 같은 형태를 갖는 것은 몇 번?
5번.
답은 5번에 있죠. 그치? It's interesting to play table tennis. 자, 10번 역시 to 부정사가 잘못 쓰인 것들 얘기하는데 몇 번이 있을까?
2번.
2번. Dad help mom fix. 왜 2번을 했지? 우리 help는 무슨 동사야?
이거 분사역.
준사역.
Help는 준사역 동사야.
아, 잠깐만.
그래서 이 목적 보어 자리에 help는 두 가지 쓸 수 있지.
어, 저거 ing였나?
to 부정사를 쓰던가 아니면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을 쓰던가. 그치? 얘는 잘 맞게 했습니다.
그럼 몇 번이 틀렸어?
저 5번이요.
I'm sorry to hear that. 나는 그걸 들으니 유감이다. 되는데?
4번?
자, I heard 4번 가볼까? I heard the teacher call Peter. 나는 선생님이 피터를 부르는 걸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 듣다는 무슨 동사야? 듣다는 감각 동사입니다. 그렇지? 이 감각 동사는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또는 ing 둘 중에 하나를 취하지. 그치?
네.
틀린 것은 3번이다. 이제 네모한다.
아,
자, 한 문장에 동사는 몇 개가 들어간다 그랬지?
한 개.
한 개가 들어가.
하나 없는
그래서 is가 이미 있기 때문에 앞에 keep은 주어로 쓰는 거야. 그럼 어떻게 줘야 돼?
keeping.
keeping을 해주든지 to keep을 해주든지 둘 중에 하나 해줘야 되는 거야.
keeping.
오케이? 답은 3번.
4번이 틀리다니.
자, 이제 11번 본다. To play baseball. 끊어. Baseball 뒤에. Is very exciting. 자, 이거를 이제 가주어 쓰라는 얘기였지? 그치? 그러면 it is very exciting to play baseball.
네.
정답 몇 번?
1번.
정답은 1번. 자, 12번. It's time. 자, 뭐 할 때야?
준비하라.
일어날 때야. 어떻게 해야 돼? To get up.
get
자, 쉬운 것들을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13번. In order to가 들어가 있어. 그럼 in order to 뜻이 뭔데? 그걸 모르면 안 되지, 배웠는데.
In order to.
In order to 부정사는 그렇지, 하기 위해서야.
무엇 어디 무엇 하기 위해서.
뭐랑 같아? So as to 부정사 같다. 뭐 하기 위해서. 그럼 you need a key in order to get out of here. 당신은 여기 이곳 밖을 나가기 위해서는 열쇠가 필요합니다. 그럼 하기 위해서와 용법이 다른 게 있어. 하기 위해서가 아닌 게 있어.
5번.
몇 번에 있는데?
5번이요.
5번. I'm so happy to hear that. 자, 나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것을 듣게 돼서. 그렇지. 자, 거기 happy 네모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부사적용법이긴 한데 사람의 감정을 얘기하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와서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 뭐뭐 해서 얘는 to부정사의 원인. 물론 부사적이에도 그런데 원인 얘기한다. 너희들이 초등학교 때 배우는 영어 중에 하나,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그 to meet이 이거야. 알겠지?
네.
이게 너희들이 중학교 때는 to부정사를 용법 때문에 배우는데 실제로 to부정사 배우는 용법이 중요한 게 아니야. 물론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실질적으로 너희들이 부정사를 문장에 알맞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부정사를 알맞게 해석 적절하게 해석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 부정사를 배우는 목적이야.
자, 이제 14번. 이거 무조건 다 외울 필요가 없어. 그냥 이해하면 되지. 이해할 부분도 필요하니까. 자, 14번. Thanks to the development of the transportation. 자, 교통의 발달 덕분에 the world is 어떻게 써야 돼?
Small enough to enough.
Small enough to go. 답은 1 번.
1번.
자, 오늘 따라한다.
형부 enough to buy.
자, 따라하자. 형부 enough to.
형부 enough to.
형부 enough to.
형부야. 알겠지? 형용사 부사를 먼저 쓰고 enough to 부정 쓰는 어순인데 이때 enough는 충분한이 아니라 충분히라는 부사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to 부정사 하기에 충분히 뭐한. 예를 들어서 he is rich to buy the house. 그는 그 집을 살 정도로 충분히 부유하다. 오케이? 그런 뜻 쓰는 표현이야. 자, 그 다음에 15번. 자, to부정사의 쓰임이 나머지와 다른 거. 1번. I put my hand out of the window. 내가 창문 밖으로 내 손을 내밀었대. To touch the rain. 왜? 비를 만지기 위해서.
이를 만지기 위해서.
목적을 얘기하는 부사적용법. 2번. He parked his car. 그는 그의 자동차를 주차했다. 왜?
그녀를 더 보기 위해서.
더 가까이 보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근데 3번 딱 눈에 들어오지? Something에 네모하고. 얘가 들어가면 무슨 용법?
형용사적
형용사적 용법. 알겠지? 이 something, anything, nothing 또는 body 종류, somebody, anybody, nobody 그리고 one, someone, anyone, no one 이런 대명사가 들어간다면 거의 대부분 형용사적 용법일 가능성이 크다. 자, 답은 그래서 바로 3번. 자, 다 같이 이제 16번 가볼게. I decided, 나는 결정했습니다. 결심했대. 자, blank 나와 있고 the literal meaning of the poem, 그 시의 그런 문학적인 의미를 뭐 하는 것을 이해하는 거지.
하나 이해하는 것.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To understand.
Decide는 뒤에 to 부정사만 쓰지?
부정사.
그치? 그리고 거기는 to understand. 자, 17번. 자, 비동사 뒤에 to 부정사 용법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뭐 해야 하는
자, 이거 우리 일전에 배웠던 거긴 한데, 읽어볼까? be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일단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뭐 태양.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야. 그때는 보어로 쓰이기 때문에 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된다고. 오케이? 그런데 두 번째, 얘가 형용사적 용법도 있어요. 명사적일 때는 뭐 하는 것이다. 뭐 is to grow, 자라는 것이다. Is to play, play하는 것이다. 이렇게 될 텐데 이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첫 번째, 뭐 할 예정이다. 두 번째, 뭐를 할 수 있다. 세 번째, 뭐를 해야 한다. 네 번째, 뭐 할 운명이다. 다섯 번째, 만약에 be동사 to부정사가 if 문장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if 주어 be to부정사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에는 의도를 얘기하고, 근데 이 중에서 사실은 이 운명이라는 건 현대영어에서 거의 안 써요. 잘. 오케이? 자, 조금 이따 적고 니네 적는 거는 집에 가서 적어도 돼. 집에 가서 영상 보면 적어. 자, 가보자. 그럼 그 중에서 다른 것은 1번은 너는 너의 숙제를 해야 한다. 그치?
2번.
해야 한다고.
네.
2번은 Since the meeting is to be held next Wednesday, I have to leave now. 그 회의가 다음 주 수요일 날 개최될 예정이기 때문에 나는 지금 떠나야 한다. 이거 뭐 예정 같은데? 3번 봐봐. That she can go to the library party, but she is not to be back too late. 그녀는 너무나 늦게 돌아와서는 안 된다.
안 됩니다.
다 해야 한다네. 그지?
2번.
답은 2번. 2번만 할 수 있다를 얘기하고 나머지는 해야 한다. 자, 필기는 집에 돌아가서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해. 알겠지?
네.
자, 이제 18번. It will be fun. 재밌을 거야. To learn. 배우는 것이. 누가 배울 건데?
네. 아니, 너가.
너. 의미상의 주어야. 뭐 들어가야 돼? 뭐 들어가야 돼?
어,
어, 아니,
아니, fun이야. 아니, fun은 사람이 상관없잖아. 성질과.
four,
네가 배우는 게 재밌다는 얘기지. 네가 웃기다는 얘기 아니라.
four.
이거는 for 들어가겠죠. For you.
Yes, yes.
자, 그 다음 19번. 알맞은 것은 빈칸 뒤에 turning에 네모한다. 빈칸 뒤에 turning에 네모하고 그러면 그 중에 선택지 중에서 뒤에 동명사를 쓸 수 있는 게 어떤 거야?
마인드
mind지, 그치? 정답은 2번. 나머지는 다 to부정사. 자, 20번. My dad stopped. 자, 아빠가 지난달 담배 피는 걸 멈췄대요. 칠판 봐봐. 여기 쓸데가 없네. 여기 쓰겠다.
무엇을 아니면
너희들이 적는 건 집에 써도 돼.
Stop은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또는 동명사가 나올 수도 있는데 to부정사가 나온다는 얘기는 얘를 목적을 얘기해.
뭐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멈추다. 오케이? 그리고 뒤에 동명사가 나오는 경우에는 얘가 타동사로 바뀌어요. 뭐 하는 동작을 얘기하는 것을 멈추다. 그럼 아빠가 담배 피기 위해서 멈추는 거야? 담배 피는 걸 멈추는 거야?
비는
담배 피는 걸 동작을 얘기했지?
피는 거.
거기는 smoking. Understand?
네.
나중에 필기하고.
네.
21번 역시 is 네모한다.
Is.
이미 동사 is가 존재하기 때문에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응?
3번.
2번.
답은 3번 keeping a diary. 알겠지?
네.